아, 저쪽에 가면 또 노래하시는 데 계시는구나.
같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아이고, 땀이. 네, 저는 여러분, 저는 행운방송입니다. 예, 저는 혼자 잘 놉니다, 여러분. 혼자. 빵하고 이걸로 이제 점심 끼니 때워야죠, 빵. 이제 꿀빵, 꿀떡이구나, 꿀떡. 호두도 들어있고 꿀빵이네요.
네, 산속에서 휴식하면서 빵하고, 또 여기는 제가 그 진산면과 개빌라 TV에서 구입한 건데, 예, 진운이 청국장, 진운이 분말가루 이렇게 미리 물에 타와서, 예, 마시고 있습니다. 커피도 마시고 싶은데 커피도 타왔어야 돼. 네, 이호님. <laughs> 이호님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오늘은 정상까지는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아, 그래갖고 뭘
아, 힘들어. 많이 온 거야, 나. 예전에는 입구에서 멈췄어. 2시간 같은.
그거 다 그거 그런다 그래. 그런다 그래. 그러니까 사람이 거기 장계부터는 그 중립적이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좀 멀쩡. 우리 먹던 물 있지?
새 거야. 새 건데, 그거. 일어나 못하겠어. 나만 눈물 나네.
그냥 이것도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걸어. 그 앞에서 나 공원에 있잖아. 바깥에서 다 올라갔다고.
어.
오늘 등산객들이 엄청 많네요.
우리 엄마 저질 체력이라는 것도 아니야.
2km도 딴다
그럴 수도 있다?
그게 산속에 있으니까.
더 힘들어. 더 힘들어.
그리고 밥은 먹고 불안해.
근데 불안해서 나도 먹고. 그래서 내가 예비용으로 하나 더 산 거야. 우리 엄마 되게 멀쩡하네.
얼마나
이거 주세요.
빵은 요것만 먹겠습니다. 저는 빵을 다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거는 찍어봐.
항상 반 정도 먹으면 배가 불러서 못 먹어요.
그렇게 뭐
아, 진짜 못 샀네. 얘네가 많네, 이런 게. 뭐?
너무 땡겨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보내기 싫은 것 같아. 그래서 더 안 보이는데.
아우, 시원하다. 빵하고 먹으니까, 예, 맛있습니다.
보내는데 제대로 안 갔나 봐. 공고에 1층에가 5월 7일부터 신청인데 공고 이미 떴잖아, 이거. 떴으니까 공고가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컵은 이거는 어떡하지? 버려야 되나? 아이고, 버릴 데가 없네. 일단은 넣어가지고 가야지. 버릴 데가 없으니까.
하나가 엄마 아까 89.5, 89.8. 조금 차이 나. 하나는 25차이고 하나는 20. 근데 그게 18개고 93평짜리가 33개.
네, 또 산속에서 빵하고, 예, 청국장 분말가루랑 먹으니까, 예, 아주 별미네요. 별미. 예, 더울 때, 더울 때 그리고 배고플 때 한 끼 끼니를 채워주면서 또 시원하게 타와서 마시니까, 예, 아주 좋습니다.
절반이 넘지 않은데.
제가 이거를 사서 먹어보니까 우유에도 타 먹어보고 또 베지밀에도 타 먹어보고 그냥 생수에도 타 먹어봤는데, 예, 제일 깨끗하게 마실 수 있는 게 생수에서 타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맛있었답니다.
엄마 암석 만들고 있는 거야.
제 입에는. 예, 우유에 타 먹을 때는 조금 뒤끝이 속이 좀 메시꺼웠어요.
엄마는 제일 멋있어.
예. <clears throat> 베지밀하고 타 먹을 때는 이제 고소하고, 예, 맛있긴 했습니다. 예, 그렇지만 생수에 그냥 타 먹을 때에 그때가 제 입에는 저한테는 제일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예. 그러고 보니까 제가 지금 상품 PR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아무튼 사서 맛있게 잘 마시고 있습니다. 예. 게릴라 TV에서 제가 그 진산면과 그 쥐눈이 분말가루, 예, 사서, 예, 마셨는데, 예, 맛있었습니다. 예. 지금도 잘 먹고 있고, 그래서 또 청국장이 또 괜찮다고 그러니까 다음에 청국장하고 고추장 또 한번 구입해서, 예, 먹어볼까 합니다. 일단은 먹어보고 좋다 나쁘다는, 예, 평가는 나중에 하면 되니까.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땀이 났는데 좀 앉아 있으니까 이제 땀이 좀 조금, 예, 땀이 식혀졌어요.
내일 할머니한테 간다며.
예.
근데 언니도 간다며. 윤수도 가. 아, 윤수는 할머니 빼고서 할머니 갔다. 여기 앉아만 있어 가서. 더 올라갈까?
네, 이정훈님, 이제 지금 여러분 참 인사드릴게요. 아우, 죄송해요. 인사를 못 드렸네요, 여러분들. 네, 이정훈님, 이오훈님, 체크님, 이간의 이영숙님, 네, 반갑습니다. 황미숙님, 나비범 호랑이님, 예, 감사합니다.
안 돼.
비와 커피님, 네.
너무 시원하다.
네, 그리고, 김하우님, 네, 낙서이님, 콩스님, 예, 여러분들, 예, 행운방송, 네, 찾아주셔서, 예, 항상 감사하고 고맙고, 예, 존경합니다. 예, 우리 행운방송 찾아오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예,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네, 이제 슬슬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머리 큰 거요?
예, 오늘은 그 옥녀봉까지 끝까지는 네, 올라갈지 모르겠어요.